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네, 오늘은 어, 디지털 드림랩 어, 공식 커뮤니티라고 해야 될까요? 네, 페이스북 커뮤니티에 올라온 네, 공지사항인데요. 네, 킥스타터 관련된 뭐 질문들과 내용들에 대한 어, 게시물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한번 쭉 네, 구글로 자동 번역이 되었고요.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프에이큐 and 에프에이큐 이렇게 해가지고 되어 있네요. 이 포스트는 공식 에프에이큐 사이트 출시 전까지 그룹의 기본 에프에이큐 지식 기반으로 제공됩니다. 이 게시물은 그룹에서 새로운 질문이 들어오고 이메일을 통해 업데이트됩니다. 게시할 어, 피이알 메일 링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소, 벡터 및 디지털 드림 연구소. 질문: 지금 벡터의 상태는 무엇입니까? A. 답변이죠. 벡터는 이천십팔 년 안키가 개발한 안키는 이천십구 년에 중요한 자금을 잃었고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습니다. 벡터는 안키가 개발한 것이지만 안키는 더 이상 개-, 사업을 하지 않는다 라는 거죠. 디지털 드림랩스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벡터 코즈모 오버드라이브에 대한 권리를 구입하였으며 이 제품에 대한 서버 액세스를 유지, 벡터는 킥스타터 캠페인을 통해 성공적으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여 디지털 드림랩의 배너 아래에서 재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좋아하는 로봇에 새로운 기능과 능력을 추가할 수 있도록 흥분됩니다. 이 업데이트는 이천이십 년 여름에 가을에, 여름과 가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 드림랩스가 네, 백, 안키와 안키에 있는 그 로봇 제품들을 다 구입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디지털 드림랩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이 로봇들의 업그레이드와 뭐 기능들을 추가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기쁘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여름과 가을에 네, 업데이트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질문. 벡터, 코즈모 또는 오버드라이브 세트를 수리하시나요? 네, 서비스가 되냐, 음, 에이에스가 되냐 이 말이죠. 답변입니다. 짧은 대답은 아직, 음, 아직은 아니다 라는 내용이고요. 우리는 벡터 및 기타 제품에 대한 서비스 엔알엠에이 옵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개발에 대한 최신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최신 소식을 계속 알려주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아직은 서비스가, 어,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에요. 질문. 킥스타터 놓쳤어. 킥스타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답변입니다. 네, 오월 십삼일까지 킥스타터 리워드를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후 벡터 업데이트는 월 요금을 소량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킥스타터가 제공하는 보상은 더 이상 할인되지 않습니다. 중요하죠. 더 이상 할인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월 십삼일 이전에 주문하려면 아래 링크를 방문해 주세요. 각 보상 수준은 이 에프에이큐의 보상 섹션에서 아래에 설명됩니다. 포스트 킥스타터, 킥스타터 주문 링크 해가지고 링크가 나와 있고요. 질문. 벡터에 대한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멤버십이 필요합니까? 계정이 필요하냐 이 말인 것 같은데요. 답변. 네, 각 벡터의 멤버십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서버에서 벡터를 실행하는 비용을 offset하고 당신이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계정이 있어야지, 어, 서버에서 벡터를 실행하는데 유용하게 작용을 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질문. 벡터를 어떻게 업데이트 해야 하나요? 그는 혼자서 업데이트, 자동으로 업데이트 한다는 얘기죠. 벡터는 매 시간마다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확인하고 매일 오전 한 시에서 다섯 시까지, 다섯 시 사이에 한 번씩 업데이트. 질문. 현재 벡터 펌웨어 버전은 무엇입니까? 답변. 현재 버전은 브이 일 점 육 점 영 점 삼삼삼일입니다. 질문. 벡터에 대한 업데이트는 언제 올까요? 답변. 우리의 첫 번째 업데이트는 사월에서 오월 타임 프레임에 출시 예정이며, 네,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출시 예정이고 그 이후 여름과 가을에 더 많이 찾아옵니다. 인내심에 감사드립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우리는 당신이 새로운 기능을 좋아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설문조사가에 대한 내용이에요. 킥스타터 이제 참여하신 분들은 이제 설문조사, 그러니까 정보 입력에 대한 그런 어, 링크라든지 이메일 정보가 입력을 해가지고 이제 디지털 드림랩으로 보내거나 킥스타터 쪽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그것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 이런 질문들을 한 것 같아요. 질문. 저는 킥스타터 backer이며 설문조사 링크가 있는 이메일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어디서 작성해서 일련 번호를 제출할 수 있을까요? 답변이죠. 설문조사 이메일이 받은 편지함에 스팸이나 쓰레기 폴더 필터링 되었을 수 있습니다. 스팸 폴더에 들어갔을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봐라. 이런 내용이죠. 거기에서 먼저 확인해 주세요. 아직도 이메일이 안 보인다면 아래 동영상을 참조하십시오. 주의! 동영상에 설문조사 완료 버튼이 보이지 않는 경우 서약이 이루어졌을 때 보상 수준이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음, 계약이 이루어질 때 보상 수준을 선택하지 않고 어, 뭐 결제를 했다든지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메일 주소와 킥스타터 backer 번호를, backer 번호가 뭘까요? 벡터 번호를 얘기하는 걸까요? 일련 번호를 얘기하는 걸까요? 자, matt digital dreamlab 점 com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요청을 통해 일하고 있으니 이, 삼 일 동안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허용해 주세요. 어, 한 이, 삼 일 응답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이, 삼 일 정도는 걸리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달라는 내용이고요. 질문. 킥스타터 리워드 구매 페이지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직 일련 번호를 제출할 설문조사를 받지 못했습니다. 답변. 저희 팀은 작지만 헌신적인 지금 우리는 당신에게 새로운 기능과 업데이트를 가져올 수 있도록 집중하고 있으며 우리는 여전히 많은 양의 질문과 지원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backlog를 통해 작업하는 동안 당신의 인내심은 감사합니다. 주문한 지 오 일이 넘었고 아직 설문조사를 받지 못했다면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matt digital dreamlab 점 com. 네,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달라는 내용이고요. 보상에 대한 내용이에요. 질문. 내가 구매할 수 있는 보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꽤 있습니다. 여기 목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평생 서버 플러스 알렉사 액세스.
네, 배송은 시월, 아, 이천이십 년 시월에 네, 배송이 된다고 하고요. 업데이트가 된다는 내용이죠. 네, 벡터 로봇이 최신 기능과 프리미엄 서비스로 업데이트됩니다. 이 보상은 벡터를 가정 동반자로 즐기지만 프로그래밍에 관심이 없는 표준 사용자에게 제공됩니다. 이 전용 면허증은 최대 다섯 개의 로봇에 좋고 각 로봇에 평생 지속됩니다. 또한 포함된 모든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포함한 모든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탈출 팟은 이제 Escape Pod죠. 네, 서버로부터 탈출하는, 서버가 없어도 벡터가, 어, 스스로 활동하고 뭐 명령 같은 것을 다 할 수 있는, 어, 그런 키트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배달 예정이고요. 탈출 팟은 벡터가 외부 서버 없이 기능을 허용하고 디지털 드림랩이 더 이상 벡터를 유지할 수 없는 경우를 대비한 보험입니다. 서버 액세스가 앞으로 중단될 것이라고 걱정하는 분들 또는 자신의 인프라, 서버 등을 이용하려는 hobbyist들에게 좋습니다. 사용자는 현재 앱을 우회하고 커뮤니티가 생성할 수 있는 다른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Escape Pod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벡터 평생 업데이트 멤버십, 향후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네, 주의! 활성화되면 벡터는 전화로 앱에 훨씬 더 많은 코주머처럼 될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어, 코주머처럼, 어, 휴대폰의 앱에 더 의존을 하게 된다라는 얘기고요. 벡터는 와이파이에 연결되지 않았을 때 그의 에이아이 같은 행동을 유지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와이파이가 연결되지 않아도, 어, 그 에이아이 같은 그 스스로 하는 행동은 유지할 것이다. 이 옵션을 선택하고 탈출 팟을 활성화하면 정상 벡터로 돌아가는 것은 간단하지 않다. 한번 활성화를 해서, 어, 서버를 나오게 되면은 더 이상 이제 정상적인 벡터, 어, 기존의 서버를 이용하던 벡터로 돌아갈 수는, 어, 쉽지 않다. 그러니까 거의 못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세 번째는 오에스케이알, 오픈소스 키트죠. 로봇을 위한 오픈소스 키트, 네, 이천이십 년 팔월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자, 오에스케이알은 하드코어 hobbyist 또는 사용자를 위한 것입니다. 자신의 물건을 만들고 고객에게 팔거나 우리의 모든 사용자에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로봇을 위한 앱스토어라고 생각하세요. 커뮤니티 개발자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다. 이것은 단순한 에스디케이보다 훨씬 더 깊은 경험이다. 이것은 벡터가 더 많은 에이아이와 같은 행동을 허용하고 머신러닝을 가속화해, 가속화해야 합니다.
또한 포함된 모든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포함한 모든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네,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요거는 이제 좀, 어, 개발에 관심이 있거나 뭐 그런 분들, 벡터를 좀 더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고 싶다, 뭐 이런 기능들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어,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사 번 탈출팟 플러스 오픈소스 키트 플러스 디디엘 멤버십. 네. 어, 멤버십이라는 거는 이게 서버 이용하고 평생 사용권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 그런 부분들, 어, 이것은 이천이십 년 팔월에 배송이 된다. 네, 위에 것들을 다 묶은 거죠.
Hello.
모든 것을 얻으세요. 탈출팟 로봇을 위한 오픈소스 키트, 그리고 평생 디지털 드림랩 멤버십. 이것은 총 다섯 개, 열다섯 개인지 다섯 개인지 헷갈리네요. 네, 몇 개의 로봇 라이센스 믹스 및 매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열 개인 것 같아요. 네, 모든 이전하지 않습니다. 미래의 디지털 드림 연구소 제품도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네, 디지털 드림랩 제품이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아마 열 개였던 것 같아요. 요거는 열 개, 벡터 열 개 정도는 이 서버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 본인이 벡터 열 개를 가지고 있으면 그 열 개를 다 사용 가능하다라는 내용 같고요. 네, 다섯 번째, 주 벡터 부트캠프 사전 녹화라고 되어 있어요. 배달은 이천이십 년 칠월이라고 되어 있고요. 칠월에 뭐 관련 정보가, 어, 이메일로 온다든지 업데이트 내용이 이메일로 온다든지 하는 거겠죠. 벡터의 가장 innermost working의 깊은 구렁이의 시간 세션 탈출팟. <laughs> 어떻게 이렇게 번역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더 심도 있게 네, 벡터를 알 수 있다, 뭐 그런 내용 같아요. 네, 탈출팟, 어, Escape Pod, 로봇을 위한 오픈소스 키트, 그리고 평생 디지털 드림랩 멤버십, 네, 서버 이용, 알렉사 액세스 이용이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의 로봇의 벡터에 대해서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다. 벡터 열다섯 개를 가지고 있으면 그 열다섯 개 다 활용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이고요. 평생 다 이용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미래 디지털 드림랩 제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라이선스 mix and match 이전되지 않습니다. 양도할 수 없다라는 거고요. 라이센스는 본인만 사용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주거나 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섯 번째, 벡터 공인 자격증 엔지니어 캠프 배달 구월에 되고요. 네, 이천이십 년 구월에 가능하고, 벡터의 미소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 하셨나요? 벡터의 오픈소스 키트가 있는 가능성에 대해 궁금해. 네, 입증된 라이선스 벡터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 저희 부트캠프에 가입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벡터의 root 시스템의 깊은 다이미, 좀 더 심도 있게 알아볼 수 있다. 그리고 벡터의 backend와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이해하고 삼 주간 가상 부트캠프 일주일에 한 시간을 가르쳤다. 피츠버그의 디지털 드림 연구소에서 이틀간의 몰입도적인 세션 포함 좀 더 깊게 공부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어, 내용들이 있나 봐요. 제이콥 뭐 헨처 뭐 씨이오와 브이아이피 저녁 식사, 어, 네, 씨이오와 대표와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다고 그러고요. 무료 티셔츠 두 개를 증정받는다고 하네요. 최초 접속 및 무료 오픈소스, 네, 오픈소스, 어, 및 탈출팟 최초로 이곳을 접속해서 이용해 볼 수 있다라는 내용 같아요. 어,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킥스타터에 들어가서 정보 활용, 그 정보 입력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에요.
구독, 좋아요, 누르주세요.